부안군이 세계스카우트 잼버리 예산을 활용해 축구 관람과 놀이동산 등 외유성 해외 출장을 다녀왔다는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부안군은 논란이 된 출장은 군비로 지원된 직원 사기 증진 차원의 배낭연수라고 해명했는데요.
세계 잼버리 예산이 쓰이지 않았다 해도 매번 군비 수천만 원이 쓰이는 직원 복지 배낭여행에 대한 지역민의 시선은 따갑습니다. 이나라 기자입니다.
지난 2019년 부안군 공무원 4명이 10박 11일 동안 영국 런던과 프랑스 파리를 다녀온 공무국외 여행 보고서입니다. 세계 잼버리 개최와 연계된 정책 도입 방안에 중점을 두고 진행했다고 하지만 일정은 미술관과 축구 경기장, 축제 견학이 주를 이룹니다. 이와 관련해 잼버리 예산으로 외유성 해외 출장을 갔다는 보도가 쏟아지자 부안군은 해당 출장은 잼버리와 관련 없이 군비만 지원되는 자체 직원 해외 배낭 연수라고 해명했습니다. 당시 부안군은 한 사람당 200만 원씩 총 3,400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이후 코로나19로 중단됐던 해외 배낭 연수를 올해 다시 시작해 세금 7천만 원이 들었고 지금까지 1억 원 넘게 쓰였습니다. 부안 군민들은 받아들일 수 없는 정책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안 되지. 세금 갖고 피땀 흘려 세금을 바치고 있는데 왜 그걸 가지고 여행을 가고 그러냐고. 그건 아니지. 안 그래요? 맞잖아요.
아니 그런 세금을 갖다가 그 해외여행하고 그거 된대요? 안 되지 당연히. 아무리 복지 차원이라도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것이잖아요. 그건 내 생각은 안 된다고 해요.
부안군은 2019년부터 공무원 노조와 협약을 맺고 심사위원회를 거쳐 공무원 여비 규정에 맞춰 집행했다는 입장. 공무원 노조는 다른 지자체 직원과 국가직 공무원도 해외 배낭연수를 진행하고 있다며 부안군도 꼭 필요한 정책이라고 말합니다.
세계화를 지향하고 있고 이게 뭐 서울뿐인 이야기 같지만 어느 직장에서든지 직원들이 새로운 신문물이라든가 뭐 새로운 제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접할 안목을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다른 사기업에 비해서 현저히 낮습니다.
부안군은 이번에 불거진 외유성 출장 논란의 중심인 공무원 해외 배낭연수에 대해 축소 논의는 아직 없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나라입니다.